참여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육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은 은 삼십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상상을 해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늘 이웃을 위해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도움을 받았던 한 사람이 찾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비싼 가격의 식사를 제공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뭐 그만한 금액의 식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천만 원 정도 되는, 한 끼에 천만 원 정도 되는 그러한 식사를 여러분들에게 대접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천만 원 정도 되는 식사를 대접했는데 그 옆에 항상 여러분의 그 일을 도와주고 함께했던 사람이 갑자기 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이 갑자기 이렇게 비싼 값의 음식을 왜 대접하냐고, 어, 이렇게 비싼 값의 음식을 왜 대접하냐고, 이것을 가지고 어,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라고 이야기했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그 당사자라면 얼마나 서운하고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정말로 그 사람은 여러분이 도와준 그것이 너무 귀하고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가치 있어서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헌신하고 제공하고 싶은 마음에서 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의 비싼 값에 식사를 제공했는데 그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여러분 옆에서 이것을 허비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굉장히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비장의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어, 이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이 여기에 있던 함께 있던 사람들은 어, 그것을 예측할 수 없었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계속 이어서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내가 이 길이 마지막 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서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함께하면 걱정 없습니다 라고 생각했겠죠. 그러한 가운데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렸습니다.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 시몬의 집에 들러서 어, 그곳에서 이제 마지막, 어쩌면은 어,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려고 그곳에 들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이 집에 참여할 수, 이 집을 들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일 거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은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려고 그 집에 들렀던 것이죠. 오랜만에 참, 예, 찾아온 어, 그 예수님의 모습에 그 시몬의, 시몬의 집은 얼마나 아, 이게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노력했겠습니까? 정말로 북적북적한 잔치집이 되었겠지요. 그런데 갑자기 한 여인이 찾아와서 아주 귀한 향유 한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것입니다. 뭐 말릴 겨를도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 향유가 너무너무 귀한 값의 향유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삼백 데나리온, 이 삼백 데나리온은 한 데나리온의 그때 당시에 한, 한 노동자의 품삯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의 값을, 일 년의 노동자의 값을, 품삯을 한꺼번에 쏟아 부은 거죠. 이것은 엄청난 금액의 돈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벌어야만 가능한 그러한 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그냥 부어버리니 사람들이 모두 다 깜짝 놀랐죠. 그리고는 그 중에 있던 제자 한 명이 갑자기 예수님 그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여러분, 허비한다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허비한다라는 말은 가치 없는 것에 물질이나 힘이나 시간이나 노력이나 이러한 것들을 투자한다라는 의미잖아요. 가치 없는 일에 그냥 버린다라는 그런 의미죠. 아무런 이것을 이렇게 가치, 이렇게 비싼 것을 이렇게 버리느냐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비싼 것을 이것에 버리느냐. 그러면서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논리적인 이성적인 대답이죠. 어쩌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팔아서 가치 있는 것에 정말로 더 어려운 사람들, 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늘 함께 살아오면서 가난한 자들, 어려운 사람들, 그들을 돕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지원해 왔으니 어쩌면은 예수님도 그 일에 동일하게 생각할 것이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이 여자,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에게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장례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그 장례를 급하게 치르면서 올바르게 향유를 부을 만한 그러한 시간적인 여유도 없지 않았습니까? 어쩌면은 미리 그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예수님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쩌면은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십자가에 죽고 그렇게 그 모든 사람들이 마치 비난받는 그러한 죽음이 될 것이다라는 그러한 예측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장례를 준비하는 이 향유, 미리 뿌리는 향유라는 거죠. 시신에 미리 뿌리는 향유가 될 것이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다 전해지리라, 기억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이 어떤 제자에게는 굉장히 서운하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자가 그 즉시 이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이 예수를 넘겨줄까 함께 거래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대제사장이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 주려느냐, 얼마 주려느냐. 그렇게 해서 은 삼십을 받아서 와가지고 언제든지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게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한 여자와 또 이 한 제자, 이 한 제자는 그 생각의 가치가 예수님을 두고 인생 생각하는 그 가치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 제자는 예수님이 늘 가난한 자들을 돕고 가난한 자들을 섬기는 그런 일들을 행했기 때문에 그냥 가난한 자들을 도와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의 인생을 뒤바꾼 아주 가치 있는 분이다라고 생각해서 모든 것을 헌신해서라도 이 예수님에게 뭔가를, 모든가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다. 어쩌면은 요즘 엠비티아이가 사람들한테 많이 인기 있는데 이, 이 여인은 감성적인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한 제자는 지극히 이성적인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계산하는 사람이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그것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을 감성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두느냐. 오늘 예수님을 가장 소중한 인생을 뒤바꾼 그런 가장 소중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헌신할 수 있는 이 여인, 자기가 가장 가지고 있는 귀한 것을, 옥합을 아깝지 않게 그냥 모든 것을 쏟아붓는 이 여인의 모습을 예수님은 귀하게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타이밍이 참 중요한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시점에 오늘 이 여인의 헌신은 정말로 예수님에게 위로가 되고 예수님에게 어쩌면은 참 내가 그래도 헛살지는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여인의 가치가 참으로 소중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교회가 이웃을 섬기고 교회가 지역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헌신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봉사단체는 아닌 것이죠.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이게 잘 전할 수 있을까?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린 영혼이 없도록 우리가 그 영혼들을 찾아 나서는 일에 열심을 다할까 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을 열심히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귀한 한 옥합을 깨뜨린 이 여인의 그 헌신, 그 헌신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헌신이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이러한 헌신의 마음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드려서라도 영혼을 살리는 일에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헌신하며 달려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그 사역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늘 있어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이 가장 가치 있게 다가왔기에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그 예수님에게 헌신하고자 드렸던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은 그 헌신을 귀하게 받으시고 정말로 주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이 여인의 행한 일들도 기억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드려지는 헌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이 헌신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열심을 다해서 영혼을 향하여 달려가는 귀한 심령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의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오늘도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이번 부활절 주일에, 총동원 주일에 온 성도들이 함께 협력하여 주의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기뻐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복된 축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가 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